네, 안녕하십니까. 엉클리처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종합검사를 받고 나서 요즘에 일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요거를 갖다 세팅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검사를 받고 나서 리세팅하는 거.
구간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따뜻해져서 이제 캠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날씨로 바뀌고 있습니다. 좋은 장소, 예쁘게 캠핑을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실질적인 노하우를 여러분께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네, 띄워두었던 짐들을 이쪽으로 실어서 내려가겠습니다. 다시 세팅을 하는 거죠. 가겠습니다. 그동안 뛰어나왔던 거를 이렇게 한 요 정도의 짐, 저희는 요 정도의 짐만 보관을 하고 실어주면 되겠습니다. 평소에는 지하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짐을 실을 때는 일 층에서 물건을 싣곤 합니다. 으쌰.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갑니다.
네, 더블 침낭. 네, 짐을 갖고 내려왔습니다. 일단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션을 이쪽에 넣어두겠습니다. 다시 원위치로 넣어주겠습니다. 집에서 충전해서 나갈 때마다 가져나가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떨어져서 이거로 충전을 하겠습니다. 네, 평상시에 그 차에서 만들었던 것들은 이런 식으로 놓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잠깐 쓰는 거니까, 그리고 같이 세팅되었던 인테리어 가구니까 이런 식으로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고, 캠핑을 나가거나 필요할 때는 다시 들고 나가서 세팅을 해서 가져나갑니다. 이거는 다 세팅을 하고 나서 나중에 가져나가겠습니다. 네, 이것들은 문틀 그 중문을 만들어 놨던 틀인데요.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 놓고 요거만 설치를 하면 바로 중문을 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내려나가서 설치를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이렇게 집에 잠깐 풀어놨던 짐들을 다시 세팅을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존에 떴던 가구들을 다시 세팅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을 새로 작업을 했는데요. 지금 이 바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지금 대리석이 깔려있던 거를 다시 강화마루로 다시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귀찮을 수도 있지만 다시 한 번씩 대청소를 한다는 개념으로 저는 일 년에 한 번 있는 검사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 가구들 다 세팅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취약했던 부분 이런 것들을 재정비한다는 개념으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식으로 가구를 다 세팅을 하고요. 바닥까지 마친 다음 이쪽 문틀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설치해 두었던 문틀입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바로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문틀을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나사를 박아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문틀을 위에만 살짝 조립을 하시고요. 안에 넣어서 정리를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저는 피스 이거 세 개로 고정을 해서 마칩니다. 네, 이쪽은 모기장, 모기장에 들어갈 자리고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틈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별도로 별도로 다른 부착은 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중문까지 마무리가 끝났습니다. 이제 뒤쪽 모드를 침대 모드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팅을 마무리했고요. 사물함도 마무리하고 이런 식으로 저희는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더블 침낭인데요. 이건 미국에서 저희가 직접 구입해서 사십오 불, 오만 원 정도가 되는 가격이죠. 저희는 한겨울에도 이 침낭으로 완벽하게 캠핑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갖고 캠핑카 자작하시는데, 그리고 앞으로 봄이 왔습니다. 이제 캠핑의 계절인데 즐겁고 아름답고 행복한 캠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리처드였습니다.